이렇게 인생이 꼬이게 꼬임길의 초입, 음. 초입 국면에서 어떤 삶의 변화 같은 게 느껴졌었어?
음. 있지. 당연히 있지.
뭐 있어?
그 당시엔 모르지, 근데.
그러니까 그거를 알면 좀, 아, 딱 사릴 때를 알 거 아니야, 사람이.
음. 음. 이제는 뭔지 알지. 그 느낌.
딱 그, 아, 그래?
음. 징조 있잖아.
어.
그러니까 어, 지진 나기 전에 동물들 먼저 도망가듯이.
아, 그, 아, 유튜브 하더니 희한한 거 배워가지고, 씨. 그냥 얘기해.
나도 지진 나기 전에 도망갈 거야.
그거, 어. 아, 탄광 속 카나리아.
어.
어, 하여튼, 어, 그거.
일단 내가 돌이켜 보니까
음. 그게 있어?
있지.
어, 그 빨리 얘기해줘.
왜냐면 잘 되면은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뭐 그냥 그런 그냥 그저 그런 사람, 뭐 사람들 뭐 다 꼬이기 시작해.
음, 음, 음,
응? 일명 막 똥파리 낀다 그러잖아.
음.
응. 니도 그럴 거야 슬슬. 근데 네가 이제 쳐내겠지.
나는 저거잖아.
뭐.
나는, 야, 니 내 결혼식 때 봤지?
<laughs>
내 결혼식 때 고등학교 동창 누구 왔냐?
나.
한 명 왔어. <laughs> 나는 학창 시절이 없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네가 그냥 회사원이었잖아.
어, 그치.
응. 그러니까 뭐 그때는 뭐 똥파리 낄 게 뭐가 있냐.
응. 아니, 그니까 나는, 응,
근데 이제 슬슬 냄새 맡고 어, 오는 사람들 많을 거야. 아무튼 뭐 희한한 사람들부터 뭐 잘 나가는 사람, 뭐 못 나가는 사람 다 껴.
어, 음, 음, 음,
그러면 이거야. 예를 들어서 한 이 사람은 지금 잘 나가는 사람이야.
음,
어, 어떤 사람은 옛날에는 한 뭐 한 매출 한 오십억, 뭐 크게 할 때는 뭐 칠십, 팔십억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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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백억도 넘겼었대. 뭐 확인할 바 없지만. 근데 하고 다니는 행색은 또 그랬을 것 같아.
어, 어, 어,
어. 느낌이 있으니까 그래도 짬밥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그치, 그치.
어. 근데 지금은 약간 짜그러, 짜부러졌어.
어,
그러면 그때 당시에 생각한 거는 아, 이 사람이랑 뭔가를 하면은 이 사람이 매출 백억 할 때는 나랑 뭔가를 할 때 내가 더 끼고 돈 들어, 돈 들고 들어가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지금은 완전 짜부러졌으니까 작은 돈으로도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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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본금 태울 때. 음.
그래서 짜부러졌을 때 도와줘 봐야겠다.
짜부러졌을 때 이 사람을 어떻게든지 잘, 어?
음,
서로, 어, 해가지고 해봐야겠다.
구슬려가지고, 어, 어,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 당시에. 그런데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
음.
추세가 꺾인 종목을 씨발 산 거네.
그치. 폭락한 이유가 있어.
어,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내부적인 악재가 있어.
음, 어, 어,
뉴스에는 안 떴지만. 그렇기 때문에 빠진 거야. 큰 손들을 다 털고 나온 거랑 마찬가지지.
어, 어,
그런 종목을 샀던 거지. 어떻게 보면은.
어. 너가 큰 손이 되려고.
어, 네. <laughs>
씨발 큰 손이 사서 종목이 올라간 건데 그 종목이라서 큰 손이 산 건 줄 알고 그 종목을 사면 큰 손이 될 줄 알고 주변에 끼는 사람들 중에 한 가닥 했던 사람들 중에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사람들
음. 거꾸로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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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나 둘씩 끼기 시작해.
그런 사람 자꾸 너한테 흘린다.
그치.
졸라 흘려 막 이렇게.
음.
아, 씨, 뭐 그때 그랬었는데 지금 뭐 이런 거만 좀 풀리면
어, 뭐가 되게, 어, 그러니까 원래는 뭐, 너는, 너랑 이제 사업 얘기를 하면은 뭔가가 이제 명료하잖아, 되게.
어, 음, 어,
되게 간단하잖아. 그리고 사업 구조 자체가.
그치. 졸라 간, 어, 난 간단한 거만 하니까.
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되게 복잡해.
어, 어,
어. 뭐가 자꾸 <laughs> 뭐 하나만 하면 된다는데 그거 해결해도 뭔가가 또 나와.
어, 어,
<laughs> 해결할 게 계속 매듭이 계속 나와. 요거 하나 풀면은 그냥 끝났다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 풀면은 그 옆에 또 매듭이 또 있어.
<laughs>
그래서 그것도 같이 풀다 보면은 이제 시간 뭐 돈 다 슬슬 날리기 시작하는 거지.
어. 아, 씨발, 그러면 거기 매듭 푸느라 투입한 시간이랑 돈 때문에 또 계속 거기 매달리게 되고, 그런, 아, 씨발, 진짜 선수들은 이제 얘 다 버리고 떠났으니까 얘 입장에선 또 매달릴 게 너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그치.
그 망할 징조는 얘기할 사람이 없어서 외로운데 만나다 보니까 존나 옛날에 망한 사람들 존나 만난다.
응. 응. 망한 사람도 만나지만 뭐 잘된 사람도 만나지.
음, 어,
어. 그 뭐 서로 이렇게 뭘 하려고 자꾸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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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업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나오잖아, 자꾸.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랑 또 얘기하다 보면 또 저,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음, 음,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그런 사람들도 좀 이렇게 좀 배제를 하면서 만나야지.
어. 그게 망할 징조야?
음.
어,
그게 시작일 거야, 아마. 모든 사람들이.
망하는 것의 시작이다.
음.
누군가를 만나기 시작하는 거.
음. 그러니까 만남은 괜찮아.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랑 이제 욕심이 들어가는 거지, 한마디로.
뭘 같이 해.
왜냐하면 주고받고 깔끔하게 그렇게 해도 이제 나중에는 문제가 되는데 벌써 불순한 마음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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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람이 이렇게 됐다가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내가 싸게 들어가면은 쉽게 요망 이 사람 망한 거에 반만 올려도 나는 되게 쉽게 올려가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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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쪽 부분, 이쪽 분야에서.
근데 그런 건 없다는 거지.
그런 거 없어.
존나 잘 나갔다가 떨어졌어도 이 사람이 올라가야 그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음. 어. 그런 거 없어.
떨어지는 칼날을 받으면 안 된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는 거 아니야, 진짜.
어, 손가락 날라가요.
어. 이렇게 반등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냥 모래바닥이야.
어, 어, 그냥 탁.
튀지 않아. <laughs> 턱.
아, 바닥이 씨발 농구공이네 이렇게 하고 어, 농구공 잡아야지.
어, 바닥이 뭐. 어, 어.
딱 했는데 바닥이 바닥이 모래바닥이었어.
모래바닥이야. 안 튀어올라.
이거
그래서 진짜로 대단한 사람들이 바로 일으켜 세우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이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어, 씨발 모래바닥에서 일으켜 세우는 사람들.
어, 어. 그런 사람들은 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
없지 거의.
어,
그러니까 망해봐야지 이게 느껴지잖아 사실.
어,
응? 몰라. 진짜 모른다니까.
어.
니 지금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
나 더 잘 돼야지.
더 잘 될 거잖아.
어,
어? 네가 지금 하는 판단 다 옳으니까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하잖아.
그치.
응. 근데 세상에 옳은 판단이라고 무조건 잘 되냐?
응,
그런 것만 있냐?
음,
운때랑 또 때를 만나가지고 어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분명히.
맞아. 운이야.
응.
솔직히 창업 따먹었지 존나 운이지.
응.
어,
근데 그게 이제 자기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그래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했으니까 당연히 이것도 잘 되지.
음,
역시 난 맞았어.
음, 음,
이게 이제 시작인 거지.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거만 조금씩 거만해지기 시작하는데 그 거만해지는 게 음, 진짜 거만이라고 생각은 안 들지 그 당시에는.
음, 맞아. 음, 음. 자기 모르지.
음.
몰라. 맞아.
아무튼
야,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주인공 존나 잘 나가면, 아, 쟤 저러면 안 되는데.
음,
저러면 안 되는데, 이거 존나 마음 들잖아.
그치.
그러다 존나 사고 나고.
음.
그거지. 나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된다. 어, 존나 잘 나가다 망한 사람 내가 주변에 있거든.
되돌아봐야 돼 계속. 누구?
권익현이라고. <laughs> 니. 그만 만나야겠다.
내가 뭐 하자고 할 때 하지 마.
어, 안 하길 잘했다.
어.
맞아. 야, 씨발, 야, 밥 온 거 먹고 마무리 짓자.
그래.
어, 그래. 인사하고. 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